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신나게 재밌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인 우리 친구들 모두 환영해요. 오늘도 재밌는 말씀 듣고 또 신나게 찬양하러 가볼까요?
두 손을 위로 위로 두 눈을 높이 높이 누가 있을까? 위에 계신 하나님 기쁘게 해요. 하나 둘 셋. 두 손을 쭉쭉 쭉쭉 두 눈을 옆으로 옆으로 누가 있을까? 옆에 있는 친구를 축복해요. 위로 위로 높이 높이 쭉쭉쭉쭉 옆으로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고 섬겨요. 두 손을 위로 위로 두 눈을 높이 높이 누가 있을까? 위에 계신 하나님 기쁘게 해요. 하나 둘 셋. 두 손을 쭉쭉 쭉쭉 두 눈을 옆으로 옆으로 누가 있을까? 옆에 있는 친구를 축복해요. 위로 위로 높이 높이 쭉쭉쭉쭉 옆으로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고 섬겨요. 위로 위로 높이 높이 쭉쭉쭉쭉 옆으로 하나님과 친구를 사랑하고 섬겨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하셨죠. 작은 나의 모습까지 사랑한다 하셨죠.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 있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또 귀한 말씀 들으며 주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항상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세요.
두 손 모아 귀한 예물 드립니다. 귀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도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인은 일부가 아닌 전부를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 예배예요. 전부를 드릴 때 예수님은 우리를 깊이 만나주셔요. 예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렸던 이 여인은 축복과 구원을 받았어요. 성경에는 내가 가진 소중한 것을 드렸을 때 이 여인처럼 축복과 구원을 받은 인물들이 소개돼요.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별처럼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해주셨어요. 우리 유아부 가족들도 하나님께 나의 소중하고 귀한 것을 드려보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큰 복으로 채워주실 거예요. 예배를 통해 나의 모든 마음과 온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유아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성령님과 함께 자라나요. 오늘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원하는 바 땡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땡을 행하는도다. 로마서 7장 19절 말씀. 아멘. 동그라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기로 해요. 사랑하는 유아부 가족들, 우리는 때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하는 경우가 있기도 해요. 같이 그림을 볼까요? 이 아이들이 화분을 깨뜨렸어요. 한 아이는 엄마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해요. 다른 아이는 화분을 깨뜨린 후 모른 채 하고 있어요. 두 아이가 큰 물건을 들고 있는 친구를 보고 있네요. 한 아이는 친구를 도와주려고 해요. 다른 아이는 그 친구를 보고 또 모른 척해요.
이 아이들이 친구들과 놀고 있네요. 한 아이는 친구와 즐겁게 놀고 있어요. 다른 아이는 친구와 툭하면 화내고 싸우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어느 쪽 아이와 같이 행동하나요? 우리는 고민할 때가 많아요. 나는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까? 성격이 분명한 친구는 분명한 자신의 판단으로 행동을 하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이 상황에서 나는 도울까 말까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요. 성경에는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은 것을 행하는 것을 고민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전도의 왕으로 아주 유명했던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유명한 사람인데도 고민이 많았구나. 우리 같이 그분의 이야기로 먼저 가볼까요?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는 고린도에 머물렀어요. 고린도에서 로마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마음에 혼란스러움이 있었어요. 평소에는 아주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써내려간 편지에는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나는 바울입니다. 나는 길에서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지요. 그 후에 저는 회개를 하였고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는 자주 복음 전도 여행을 떠나곤 하지요. 나는 아주 행복합니다. 그러나 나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 안에 있지요. 내 한쪽 마음은 좋은데 다른 한쪽 마음은 좋지 않습니다. 가끔 좋은 마음과 나쁜 마음이 내 마음 안에서 싸웁니다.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싸우는 거지요. 나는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나는 아주 슬픕니다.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있어요. 우리 같이 바울의 마음에 어떤 두 마음이 있는지 볼까요? 같이 읽어보아요. 내가 원하는 바 땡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땡을 행하는도다. 로마서 7장 19절 말씀.
우리 동그라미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동그라미는 선과 착함이었어요. 두 번째는 악과 나쁨이었어요. 우리 유아부 가족들은 어떠한가요? 우리는 좋은 행동이 무엇인지도 알고 나쁜 행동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는데 왜 좋은 행동만 하지 못하고 나쁜 행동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약하고 부족한 사람일 수밖에 없나 봐요. 하지만 약함을 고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라나고 성장해야 해요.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고 그 누구보다 확신에 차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늘 만족하지는 않았어요. 믿음이 아주 좋은 바울도 혼란이 오는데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죄를 짓지 않고 갈등이 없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항상 죄와 싸우고 갈등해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해요. 우리가 죄 가운데서 항상 넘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선물은 바로 성령님이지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놀랍게도 죄와 갈등이 해결될 수 있어요. 같이 말씀을 읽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은 우리가 뭐든지 가능하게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보통 사람이 하기에 불가능한 일이 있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면 불가능한 일도 특별하게 해결이 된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른 점은 바로 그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들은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을 구하면 반드시 그분이 도와주셔요. 성령님이 도와주시면 문제는 어디론가 가버리고 오히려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 우리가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나게 되죠. 친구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가고 있나요? 우리 가족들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고 있나요? 우리가 뭔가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도 나무처럼 쑥쑥 자랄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성령님과 함께 자라나요. 엄마 아빠도 외쳐볼까요? 우리 모두 성령님과 함께 자라나요. 우리 아이에게도 말해주세요. 우리 모두 성령님과 함께 자라나자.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 가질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약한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부족하다는 고백에서 멈추지 않고 성령님을 의지하여 자라나고 성장하는 저와 우리 유아부 가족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영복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우리가 영복교회입니다 캠페인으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영복교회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모이진 못하지만 영복교회와 한 가족이 되셔서 목양과 중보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온라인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안내드립니다. 주일 예배로는 1부 9시 예배와 2부 11시 예배, 3부는 온세대 예배로 1시에 드려집니다. 2부 11시 예배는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통해 온라인으로 송출되어집니다. 교육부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 병행되어 드려집니다. 다음은 모임과 회의 안내드립니다. 새가족 교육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자세한 일정은 개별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마을지기 모임은 수요일 오전 11시에 진행됩니다. 카페 봉사 신청자 모임이 오늘 오후 3시 30분 1층 카페에서 진행됩니다. 5월 2일 주일에 유아 아동 세례가 진행됩니다. 유아 아동 세례는 4월 25일까지 신청 부탁드리며 1차 교육은 4월 25일 주일 오후 3시 30분에 줌으로 진행됩니다. 2차 교육은 5월 1일 토요일에 진행되며 시간은 개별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금요기도회 기도 프로젝트로 성도님들을 기도의 사람으로 훈련시켜줄 단단한 기도 공부가 4월 23일까지 매주 금요일 9시에 진행됩니다. 영복교회 공동체 다지기로 우리가 영복교회입니다 캠페인이 4월 4일부터 5월 9일까지 6주간 진행됩니다. 4월 18일 주제는 훈련자입니다. 훈련자 리더는 홍난성 장로님과 맹원재 권사님이시며 실천사항으로 첫째, 셀 모임을 참석하는 훈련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 양육과정을 신청하는 훈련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달빛마을 찬양사역자와 함께하는 치유 콘서트가 5월 7일 금요일 8시 50분에 진행됩니다. 사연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하여 4월 20일까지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1대1 제자 양육반을 모집합니다. 평일반은 5월 18일 화요일에 개강하며 주말반은 5월 22일 토요일에 개강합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박은경 전도사님 혹은 카카오톡 영복 채널을 통하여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5월 첫 주까지 헌혈 신청자를 받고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복교회 카카오톡 채널을 통하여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우동정 안내드립니다. 임태길 성도님과 강순분 권사님의 장남 4월 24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그랜드 오스티엄 3층 블리스홀에서 결혼식이 진행됩니다. 카카오톡 영복교회 친구 플러스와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구독함으로 영복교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주보는 영복교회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4월 18일 영복교회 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